여덟 개. 아홉 개. 아, 좋아요.
나이스.
아주 좋아요. 아, 열한 개. 아이씨. 희귀만 나오는 거 기분 너무 나빠. 아이씨. 아이, 지금 잠깐만 여기서 몇 개, 아, 그렇지. 하나, 열두 개. 열세 개.
스물네 개 되겠네.
열세 개. 하나 더 떠라. 아이씨. 열네 개.
음.
그만. 지마! <laughs> 열다섯 개.
아, 웃으면 복이 오잖아.
아, 그치, 그치. 웃으면 복이 온다 했지. 맞아. 많이 웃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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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기, 아, 웃기지 좀 마라.
근데 갑자기 존나 진짜 웃겼어, 씨발. 장난해? <laughs> 뭐야, 이거.
아니, 웃, 웃지 마.
뭐하셈? 음.
복이, 복이 안 와.
아, 씨발, 웃어서 복이 와. 아, 그러네. 다른 복을 채워버렸네. 이거 정가 복을 채워야 되는데.
어, 정색, 정색.
아, 장난해? 열다섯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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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놈이? <laughs> 어, 웃지 마. 어, 열여섯 개.
야, 너무 재밌다. 드라마, 뭐 영화 이런 거 왜 봐?
정석, 정석 깔게 하네?
음, 이게 제일 재밌다.
열여섯 개? 장난해? 야, 여기서 씨발 지금 백이십 개 중에 여덟 개를 먹어야 돼.
한 번에 두 개 뜨는 꼴이 없네.
그러니까. 아니, 빡치게 하네.
나오면 되지.
아니, 스무 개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진정해, 진정해. 어차피 갈라투르 네 개 먹으면 돼.
어!
오! 나이스. 스물네 개 가자. 그래, 확률이란 게 존재하나 봐.
그치, 확률이란 게 존재하는데.
평균, 어.
평균이긴 해줘야지.
존재 안 하나?
두 개 한 번 더?
아이,
세 개 뜰라나 한 번에?
에이. 장난 니은. 에이.
응.
그만! 재미없다, 이제. 그렇지!
두 개, 나이스. 와, 진짜. 떠라. 야?
와!
와, 미쳤다. 스물다섯 개.
평균 회계는 존재한다.
깔끔하네요. 자, 꺼내서. 갈라투르 무조건 나온다.
전설 카드팩 이거 저걸로 봐야 되지, 치면.
확인해볼래? 컨트롤 우클릭 눌러서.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아, 에스더 갈라투르 있네요.
응.
그럼 이로 받읍시다. 네 개.
음, 남바 필요 없으니까 날씨는.
그럼 일단 카멘과 카멘 한 두 개, 갈라투르 두 개가 제일 베스트야.
고!
고!
눈 감아. 어! 아.
됐어?
<clears throat>
떠도 돼? 떠도 돼?
그냥 계속 감고 있으면 안 돼?
아, 아 씨발, 왜 에스, 루테란이야?
<laughs>
루테란이야?
아니, 아니야.
시엔이야?
봐, 그냥.
어, 뭐 그냥 쏘쏘하네요. 그렇게 엄청 기분 나쁘지도 않고.
음. 진짜 짝짝해 보여.
아니야? 괜찮아. 아, 씨발, 제발 갈라투르 진짜 나, 나 울어.
눈 감아. 하나씩 갈 거야?
열 개 깠어.
어.
열 개까지 않았어?
어.
스크롤 내려봐. 지금 여기 어디야? 마우스 어디야? 왼쪽 오른쪽 말해봐.
그냥 끝났어. 없어.
아씨. 그냥 끝났어. 없어가.
<laughs>
아니.
계속
아만 이 새끼 씨발 왜 나왔어? 눈 감.
달씨 오늘 세고 삼십 하겠는데?
나 눈 감는다?
아니야, 그냥 뜨고 즉시해.
현실을 직시해. 나 카마인이 많이 비슷한.
어.
갈라투르 제발. 아 제발. 어? 아 씨발.
어.
아니 갈라투르만 좀. 아만!
<laughs>
뒤질래?
근데 어떻게 안 나오냐, 진짜?
아 갈라투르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진짜 나는. 아니 씨발 열 개씩 까는데도 안
나 슬퍼서 못 보겠어, 어떡해? 본인은 얼마나 더 슬플까?
빡이지.
그냥 세구 삼십 배마 키우시죠?
아. 아 갈라투르 제발. 여기서 갑자기 세 장?
제발요.
네 장?
제발. 어?
아이 씨발. 아 진짜 망했다. 제대로 망했다.
갈라투르가 없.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지? 왕씨.
나 너무 슬프다, 나도.
태구비만 보면 잘 나오긴 했거든?
어, 그치.
되게 잘 나왔는데 아 난 이거 필요 없단 말이야. 특히 카단도 이거 씨발 필요 없어.
음, 음. 크게 보자, 우리.
난 깨보고 싶어. 아 씨발년 이거 진저의 개새끼. 열받네? 아 갈라투르 빵장. 갈라 씨발. <laughs> 웃어? <laughs> 울어 빨리.
<laughs>
울어. 억지로라도 울어. 뽑아내 눈물. 아 씨발 한 달 모았는데 갈라투르 한 빵장이야. 존나 어이없어.
다음 달.
앙탈 부려봐.
다음 달에 큰 거, 큰 거 온다.
아 짜증나네.
심지어 배화도 안 나.
아 그러네. 배아도 하나밖에 안 나왔네. 아 배아는 뭐 어차피 근데 뭐 저기서 먹으면 되긴 하는데. 아 짜증난다.
배를 어디서 먹어? 아, 저,
아 그리고 카멘도 안 나왔어. 씨발 생각해보니까. 왜 이 개새끼 세 장이나 나왔네? 뒤질래?
나 아이스크림 좀 넣고 올게. 절대 이 자리를 회피하려는 게 아니야. 알지?
어. 경험치 얼마나? 구십이. 이천삼. 야 갈라투르야. 아이 빡빡이 새끼.
와, 근데 어떻게 <laughs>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씨발.
모든 정카 합쳐도 제가 제일 없어.
어.
<laughs> 어떻게, 어떻게 그래?
아 나 얘 신새끼인가봐. 존나 싫어.
하늘이, 하늘이 스트라이커 하지 말래.
하늘이 나를 거부해. 아 나
와,
아니 진짜 그냥 세구비만 보면 잘 나오긴 했어. 그건 인정해. 하지만 난 필요 없다고.
보자. 쿠크도 하나, 둘, 셋, 넷, 사각이고. 어, 발탄 한 장 있으면 오각이고.
광역전. 컷 있어. 카멘만 있으면은 금방 십팔 각 할 것 같은데 나.
그거 선택팩이 있어, 얘는. 군단장 카드 선택팩이 있어. 카양겔 그 보상에.
사각이네. 와, 쿠쿠 존나 많이 먹었다 나.
맞아, 아까 쿠크 두 장 나왔을걸, 달씨?
음. 얘는 한 장만 있으면 오각이고.
나는 쿠크만 많고 발탄 비하가 없다나?
아브렐 삼각.
에이?
군단장. 보자, 얘 사각에 삼각.
십오.
얘도 이제 하나만 먹으면 삼각이고. 얘도 하나만 먹으면 삼각이고. 얘는 오각이고. 그럼 얘는 오, 삼, 삼, 오, 육, 오, 육, 십일. 십일에 사.